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짠! 이건데요? <laughs> 여러분, 빼빼로데이 시즌이 왔습니다. 자, 따, 따라라라라 라라라라. 아, 빼빼로데이 영, 유튜, 유튜브를 요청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궁금한가 봐요. 어차피 우리 인스타에 올라가긴 할 건데, 그치? 자, 일단 빼빼로 이미 포장이 끝났어요. 우리가 지금 늦어가지고 지금 우리 며칠이에요, 오늘?
이십육 일이에요.
이십육 일.
<laughs> 지금 제대로 큰일 났어요.
반성합시다.
네.
여러분, 빨리 바, 반성합시다. 반성합시다. <laughs> 저도, 저도 사죄해야 돼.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반성, 반성해야 돼, 지금.
늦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원래 같았으면은 이미 완성이 다 돼 있어요. 네, 그치? 그쵸?
그쵸.
근데 우리가 지금 늦었어요. 근데 왜 늦었냐? 디자인 때문에 늦었어요, 여러분. 이게 왜요? 왜 째려봐요?
맞아요. 디자인 때문에.
디자인 때문에 왔잖아.
<laughs> 작은 이유는요?
제일 큰 이유는 디자인이라며. 작은 이유는요? 음, 게을렀겠죠, 뭐. <laughs> 일단 저희가 열두 번째 빼빼로데이가 왔고요.
네.
디자인을 여러 번 또 수정을 하고 수정을 해서 결국은 나왔어요. 원래 우리가 픽스된 디자인이 있었어. 그래서 만들었다? 그래서 그게, 그게 이 주 전. 그쵸? 근데 그때 마치 우리 그 창업반 친구들이 가게 놀러 온 거야.
맞아요.
꾸기들이. 꾸기들이 왔는데 보여줬어. 내가 막, 야, 이거 어때? 짠! 우리 이번에 빼빼로 했더니 약간 반응이 별로인 거야.
약간 음, 음.
애들이, 애들이 음, 그러니까 음 이러길래 근데 내가 왜? 했더니 아, 예쁜데. 나 누구 따라간 게요?
인형 언니.
어, <laughs> 정답. <laughs> 인영씨. 내가 음 예쁜데 음 약간 음 약간 아니야, 예뻐요.
<laughs> 그리고 되게 황급해. 아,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아니, 쌤 예뻐.
<laughs>
쌤 예뻐요. <laughs> 계속 이렇게 하는데 음이 좀 붙은 걸 보고 아, 아 약간 임팩트가 떨어졌구나 우리 게 이번에 싶어서 디자인을 수정하는데 수정을 또 이 차를 했어.
맞아, 맞아.
그러다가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우리 창업반 친구들 보여줬더니 또 반응이 별로인 <laughs> 거야.
예쁜데.
아, 나 진짜 머리를 쥐어뜯고 싶었어요.
그치. 근데 그 음에 우리가 흔들린 이유는 저희도 그 포인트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딱 짚어지니까 전곡이 찔렸어요.
음, 맞아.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어디가 질린 거예요?
여기.
<laughs> 명치?
네.
그 배부른 거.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 결국 이제 수정과 수정과 수정을 하고 이제 마지막 디자인이 정해졌고 이제 완성해서 제작만 하면 되는 상황이 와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차일피일 날짜가 미뤄지다 보니 이 꼴이 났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디자인 픽스된 거 보여드릴게요. 짠! 요 디자인이 어떤가요, 여러분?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영혼 담고 말해. <laughs> 자, 이렇게 디자인이 정해졌고요. 어, 이번에 약간 가을 컨셉으로 해서 했습니다. 제가 작년과 재작년 이 년 동안 약간 키치한 느낌을 해, 하다 보니까 올해까지 똑같은 느낌이 또 가자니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올해는 조금 더 가을 무드를 듬뿍 담아가지고 듬뿍 듬뿍 담았어요.
만들었습니다.
누가? 유미가. <laughs> 지금 유미 어디 아파?
손목 파라핀 치료예요. <laughs>
<laughs> 여러분 이거 팔아서 파라핀 값도 안 나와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예쁘죠? 그래서 이 가방에 담아드릴 예정이에요. 투명 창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개별 포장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어떤가요? 예뻐요?
퍼펙트.
퍼펙트. 예쁘죠?
진짜 예뻐요.
예쁘죠? 근데 이게 여러분 제가 판매가를 지금 계속 고민하다가 정해진 금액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음. 이게 여러분 비싼 게 아니야. 그치? 아시는 분들은 알 거야. 이거
이거 인건비가, 인건비가 얼만데요?
여기 preserved 꽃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가지 들어갔어요. 하나, 둘, 뭐죠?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가지가 들어갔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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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러다 보니까 재료비도 많이 나왔어요. 비싸. 이거 코스모스처럼 생긴 거 있죠? 이거 일본, 어, 이거 일본 거.
종이꽃 같은 거.
그리고 심지어 요거 이 기다란 갈대 같은 거 있죠? 얘는 무슨 이태리 거던데?
아, 수입이에요?
다 수입이야. 이거 비싼 거야. 어, 그래가지고 어, 가격대가 조금 있어.
아, 이태리 친구구나.
근데도 이제 우리가 가격을 그렇게 많이 올리지를 못했죠, 일단. 그래서 일단 이렇게 지금 제작이 됐고, 이 상태로 이제 여기에다가 다 하나씩 다 붙이는 거고, 그 다음에 부재료로 들어가는 건 이번에 이거 샀어요. 여러분 이거 시장 가면 팔아요. 이렇게 종이 한 장씩 잘려져 있는 영자 책이에요. 그래서 이게 저는 그 양재동 이 층에 있는 정다운 꽃자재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팔아요. 요거를 이제 포인트로 넣을 건데, 이거를 약간 이제 나중에 손님들이 가져가서 분해를 하실 거 아니야, 꽃을. 이 종이도 이렇게 쏙 빠져요. 이렇게 끼워 놓는 거예요, 다. 예쁘죠? 그러니까 포인트에 포인트. 그러니까 너 봐봐. 이렇게만 있으면 좀 심심하잖아. 그쵸? 근데 여기다가 이 영자를 좀 꽂아주면은 좀 심심함이 사라져. 그러니까 뭔가 여백이 좀 메꿔진다?
재밌대요?
약간 그런 느낌? 빼빼로데이 상품이 여러분 꽃집 말고도 베이킹샵에서도 팔잖아. 그쵸?
그쵸.
근데 우리 베이킹샵을 포기하고 나한테 오게 만들려면은 어, 아, thank you 말고 <laughs> 나한테 어, 감사하게야, 어, 감사하게 나한테 와주시게 하려면은 정말 더 예뻐야겠죠, 디자인이.
Thank you. <laughs> 와줘서 고맙다. <laughs>
요 포장지는 여러분 습자지예요. 이번에 좀 어려운 길을 갔다 진짜 다. 색화지예요. 잘라져 있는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고요. 습자지를 선택한 이유는 조금 더 요 종이 크라프트 이 질감하고 어울리게끔 포장을 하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비닐 포장도 안 어울리고, 그쵸?
진짜 어려웠죠.
뭘 해도 여긴 진짜 어울리는 게 쉽지가 않아.
맞아요. 맞아요.
습자지는 여러분 구김을 예쁘게 만들지 않으면 한 번에 망하는 거예요. 망. 그래서 이렇게 습자지를 먼저 좀 접어서 주름을 만들어 줄 거예요.
망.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내가 먼저 부채를 만든다 생각해. 부채. 이렇게 주름을. 이렇게 부채를 만든다. 여러분 이거 다발 포장할 때도 쓰시잖아. 그쵸? 꽃 포장할 때도 안에 속지로.
그쵸.
부직포 대신 습자지 쓰는 꽃집도 많잖아. 대단하신 거야. 안 그래?
그쵸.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습자지 쓰는 게.
맞아.
물에도 되게 약하고 일단 구김도 너무 잘 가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먼저 부채를 만들어 주는데 이거 또 앞뒤로 하니까 두 장을 만들어야 돼. 이런 식으로 두 개. 두 개 만들어서 조립을 합니다. 조립을 하고요. 붙여줘요. 자연스럽게 약간 뽕처럼. 자, 이렇게 꽃다발 포장하듯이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어때요? 예뻐요? 영상이 이게 확실히 카메라가 사람은 예쁘게 나오는데 꽃이 좀 약간 뽀얗게 나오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만족해요. 여러분들이 나 이쁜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맞아요?
<laughs> 아니야, 댓글에서 진짜 나, 내가 더 이쁜 게 좋다고 많았어요. 그분들이. 약간 답정너긴 했지만 사람들이 내가 이쁜 게 더 좋대.
예쁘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아니, 저가요? 아니. 어, 왜 그래요?
<laughs>
요즘에 댓글에 유미 씨 엄청 찾는 분들 많아요. 부러워하시는 분들.
저 부럽다고요?
어, 유미 씨 같은 사람 찾고 있던데요, 직원?
아, 아, 저도 저를 부러워하신다는 줄 알고.
어. 유미 씨 같은 사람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 그 내가 엠비티아이 파워 E인지 물어봐라 했는데, 어.
저 그 댓글 봤거든요? 저 파워이 아니에요. 저 파워이 아니고요. 이 같은 아이를 찾으시면 돼요.
아우, 진짜. <laughs> 제가 유튜브 여러분 처음 시작했을 때 댓글에 제일 많이 달렸던 그런 게 뭐였냐면은 그거였어요. 시끄럽다고. 시끄럽다가 제일 많았거든요. 근데 저희 유튜브를 오랫동안 봐주시는 분들한테 한테 물어봤어. 그들은 E일 것 같아서 뭔가 활발하신 분들, 그렇잖아.
아, 아, 맞아.
어. 어, 근데 다 I인 거야. 다 엠비티아이가 I래. 내가 물어본 사람 다 I였어. E 한 명도 없었어.
맞아.
그래서 내가 헉! 아, 그러면은 내 거 영상 안 시끄럽냐 했더니 자기는 E가 되고 싶어서 E가 되고 싶은 I래요. 그러니까 뭔가 <laughs> 뭔가 되게 활발하고 약간 쾌활한 그런 모습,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좀 부러우셨던 거지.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예요, 저처럼. 음, 그렇겠다.
어, 그랬나 봐. 근데 내가 여러분 I가, I가 E가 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네?
I가 E가 될 수 있는 방법.
네. I가 E가 될 수 있는 방법?
응.
아, 힐링의 날을 많이 봐라?
아니?
그러면요?
뻔뻔해지면 돼요, 여러분.
철판을 깔아라.
어, 철판을 얼굴 막 두껍게 화장하듯이 약간 <laughs> 좀 뻔뻔해지면 돼요.
철판.
뻔뻔해지면은 금방 E가 돼요, 여러분. 창피해. 뭐가 창피해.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람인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럼 I는 E가 될 수 있어요? 아, E, 아, E는 I가 될 수 있, 어, 없어요?
E는 I가 될 수 없어. 어, 뭐 없어.
왜요?
왜냐면은 E는 그걸 못 참아.
뭐를요?
이게 이거 이거 이거를 못 참아. 할 수 있어?
<laughs>
조용히 가만히 앉아서 있을 수 있어? 책 펴면은 얌전히 책 읽을 수 있어?
재밌는 책이면요.
만화책?
<laughs>
아니 막 소설이나 이런 거 있잖아. 무슨 그런 한국사 이런 거 볼 수 있어?
한국어 싫어해요.
앉아서? 아, 그럼 좋아하는 게 뭐예요? 만화책? <laughs>
<laughs> 저 근데 만화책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만화책 나도 안 봤어. 난 심지어 그것도 안 봤어. 옛날에 뭐 소설 같은 거.
럽, 저 럽실소 봤는데.
럽시스터가 뭐야?
구십 년대생 아시죠? 러브 실화 소설.
헉, 몰라.
기현이 소설 이런 거 모르세요?
아, 기현이 알지 알지.
그런 거.
아, 나 안 봤어.
아, 진짜요? 그 엠피쓰리에 다운받아서 다니면서.
나 기현이도 안 봤어. 소설을요?
네. 엠피쓰리 이렇게 아이리버 이런 거 핸드폰처럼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응. 응.
거기에 소설 다운받아서
그럼 소설 귀로 들어요?
<laughs> 문서로 읽는다고요?
아, <laughs> 몰라. 나랑 시대가 달라?
아, 다르죠?
아, 이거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그거 안 하셨었어요?
저희 노래 들었죠, 엠피쓰리로.
아, 노래도 들었는데 그 문서 뭐 전자사전 되는 엠피쓰리 같은 거 있잖아요.
헉? 몰라, 기억이 안 나는 건지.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터치를 이렇게, 이렇게 넘기면서 소설 바로.
우리 엄마가 나 안 사줬나 봐, 그런 거. 그냥 일반 엠피쓰리는 있었어, 노래 나오는. 노래 다운받아서 넣고 노래 듣는 거.
음. 어, 그거 미키마우스 뭐야? 귀 돌리는 거 있으셨어요?
그게 뭐야? 네? 귀를 왜 돌려? <laughs> 아, 아, 여러분, 팔십 년대 말 들어와. 팔십 년대 들어와.
<laughs> 어딜 들어와.
<laughs> 팔십 년대생은 엠피쓰리 그냥 노래 들었어. 우리, 나 초등학교 때 씨디 플레이였어.
씨디 플레이어 들고 다니셨어요?
네.
네?
초등학교 때 시, 아니, 씨디 플레이어가 제 엠피쓰리 같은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그게 있었어요.
씨디를 들고 다녔다고?
옛날에 엠피쓰리 전에.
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 때는 테이프를 넣었지. 난 씨디를 넣었어.
네. 저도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 썼어요.
아니, 비디오 테이프 말고 엠피쓰리인데 씨디를 넣는 거, 동그란 씨디.
아, <laughs>
<laughs> 엠피쓰리인데? 아, 몰라.
아, 진짜요?
어, 우리 때는 그 초등학교 때는 삐삐.
어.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우리 삐삐였어. 초등학교 나 고학년 때, 그러니까 오, 육 학년 때 삐삐였고, 하여튼 저희 때는 저 오 학년, 육 학년 때는 씨디를 넣고 다녔었어요. 씨디. 그래서 저희는 연예인들 있잖아요.
네.
가수 나오면은 씨디를 샀어요.
어, 저도 사봤어요.
샀어. 씨디 샀어? 샀어? 씨디를?
취하신
<laughs>
무서워.
눈이 부셔서 그래, 여기가 지금.
<laughs> 샀냐요.
샀어? <laughs> 여러분들 제 거 그냥 틀어놓고 일하잖아, 그치? 소리만 듣잖아. 내 얼굴도 가끔 보나? 볼 때 내 얼굴 딱 봤다. 그럼 뭐 해야 돼? 아, 왜 그래? 내 얼굴 딱 봤어. 나랑 눈이 딱 마주쳤어. 그럼 뭐 해야 된다?
꺼야 된다.
아니. <laughs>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눌러. 하트 눌러. 하트. 하트 누르자 우리.
네, 누르세요.
어, 하트. 하트 누르세요. 하트 누르세요. 어, 내 눈 찔릴 것 같아. <laughs> 어.
근데 처음에는 이거 할 때 진짜 손목도 너무 아프고 하나 하면은 이렇게 내려놓고 쉬어야 됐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이제는 손에 이거 역시 다 해갈 때쯤 손에 이거.
<laughs> 원래 시즌 상품 그러잖아, 항상.
네, 이제 안 보고 할 수 있고, 음, 그러면 끝나가.
끝날 때쯤 되면은 이제 안 보고도 구색 가능하고, 어, 너무 힘들지.
맞아요. 이게 줄기가 다 얇은 꽃들만 있어서 고정이 아예 안 돼가지고 여기 손으로 안 돌아가게 잡는 게 힘든 것 같아요.
맞아. 고정이 힘들어서. 맞아.
어려운 것보단.
그치, 그치. 자, 봐봐, 여러분. 습자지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한번 살짝 여기 손을 이용해서, 스냅을 이용해서 약간 이렇게 구겨주는 거, 밑에를. 위에를 구기지 말고 아래를. 그러면 자연스럽게 위에가 이렇게 모양이 잡혀요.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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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장은 조금 더 여기 높게 잡히는 게 좋고요. 이렇게. 그다음에 앞장은 조금 더 주름이 좀 촘촘하게, 이렇게 좀 더 타이트하게 잡는 부분이 바인딩이 좀 더 높죠? 이게 높게 잡아서 조금 더 주름이 더 많고 이렇게. 그러면은 뒷장은 이렇게 좀 더 커요. 그쵸? 뒤에가 더 크고 이게 앞에 게 좀 짧아. 그 이유는 음, 다발을 했을 때 이 뒷장에 덧대는 게 좀 더 높아야지만 뒤에 배경이 생겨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앞장은 이렇게 덧대서 아래 줄기를 좀 가려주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음, 음, 예쁘다. 근데 이렇게 해서 묶어주면 됩니다. 세게. 이렇게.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응. 이거 빼빼로 포장해 놓은 건데 여기다가 이 아이를 놓고 묶어줄 거예요.
팔 아프실 것 같은데요?
네. 어쩔 수 없죠. 견뎌.
이렇게. 어때? 잘 나와요?
네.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저에게 다 일일이 찍은 이 땡에다가 구멍을 내고 이렇게 달아주는 거야. 정말 수제다 수제.
빼빼로 빼고 다 수제. 수제 빼빼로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꽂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리본을 묶어줘야 돼요. 이게 리본이 미끌미끌거려서 잘 안 묶여. 아, 됐다. 그래서 이렇게 묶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 영자 신문 있잖아요. 이거 이게 반 접은 거예요. 뒷면은 없어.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끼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에요. 이렇게 완성. 지금 아까 하나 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어? 얘 날개가 없었어요. 자, 이렇게 뒤에 아까 크게 만든 이 부직포를 꽃에다 덧대고요. 음, 이렇게 덧대고 그다음에 앞에 좀 타이트하게 자른 걸 이렇게 덧대면은 예쁘죠? 어때?
음, 네.
예쁘죠? 원래 우리 이번에 포인트가 뭐였어요? 이 날개.
날개.
어, 잘 보여야 되는데 영상이. 이거 날개예요.
팅커벨 컨셉이에요.
음. 어, <laughs> 원래 처음에 발레리나였어. <laughs>
왔다 갔다 해요. 마음에 따라서.
어, 맞아. 이렇게 한 다음에 음, 이렇게 묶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리본을 여기다 묶어줄게요. 리본에다가. 여기까지 쉽잖아. 우리 작년에 했던 것도 비슷해요. 여기까지는, 그치? 이 상태에서 우리가 만든 수제 택. 택이에요. 뚫어줘, 구멍을. 예쁘죠? 간단하게 하자고 해놓고 자꾸 하나씩 추가돼서 택까지 나왔잖아.
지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laughs> 맞아. 뭐야. 응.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아, 리본 매는 건 또 어려워. 이게 길게 자르면 좋겠지만 리본이 비싸. 최대한 딱 맞게 잘랐어요. 어, 내 손이 안 이뻐서 영상에서 잘 나오나요?
<laughs> 잘 나와요.
밥 잘 짓게 생기지 않았어요?
급식대가.
어. <laughs> 꽃하는 도라이. 저 꽃하는 도라이 할게요.
꽃돌.
어, 꽃돌.
꽃돌이 하세요, 꽃돌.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봐봐 여러분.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심심하다, 그쵸?
너무 심심해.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꽂아주는 거예요. 영자 신문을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에요.
봐봐. 어때? 예쁘죠?
뷰티풀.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예쁘죠?
귀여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한테 빼빼로 상품 한번 보여드리려고 찍어봤고요. 예쁘게 나와요?
음, 네.
음, 그래서 오늘 저희 상품은 이렇게 가을스럽게 제작을 해봤어요. 음, 약간 그림자까지 비치기가 너무 예쁘다.
음.
코스모스 같아 진짜 이거.
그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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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의 수다.
<laughs>
<laughs> 그냥 우리 일하면서 원래 이렇게 떠들거든요. 말하면서. 그래야 좀 안 졸려. 안 지루하잖아. 그렇지 않아?
맞아요. 시간이 후딱 가요.
어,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떠들면서 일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혼자 일하시면 심심하니까 힐링이네 유튜브 틀어놓으시고 저희랑 같이 떠드는 것처럼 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즐겁게 가볍게 그냥 라이트하게 <laughs> 라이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라이트하게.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나머지 저는 사십 개?
네.
사십 개를 더 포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빼빼로데이 대박나세요. 안녕!